어찌됐든 지금 제가 이거를 말씀 안 드리면 여기에서 지금 배우는 스윙이 조금 무의미해지는 이유가 뭐냐? 예, 왜냐면 제가 보니까 코스 스윙 보면은 이게 생명이에요. 왼쪽 백오십 보고 한번 서보세요. 스톱. 가만히 계세요. 백오십 맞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잠시만요. 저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앞에 있는 클럽이 백오십을 보는 게 확실하죠? 그러면 지금 가서 여기 발에다가 제가 채를 놔볼게요. 어, 오른쪽으로 보고 있죠. 저희가 여기에서 그래서 지금 어떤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여기 이렇게 오시면은 이 위에서 들어가기 전에 채부터 저기에 맞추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일단 셋업 한번 해보세요. 채 거기에 맞추셨으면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를 채에서 이렇게 라인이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그 라인에 일자를 한번 맞춰보세요. 발을. 자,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섰을 때 한번 타깃을 한번 보세요. 백오십 한번 보세요. 어디 보는 것 같으세요? 백오십이 오른쪽에 있는 것 같으시죠? 똑바른 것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느낌. 그죠? 오른쪽에 있는 느낌. 자, 셋업하고 일단은 한번 쳐볼게요. 어디 쪽으로 갔어요? 백오십 쪽으로 갔죠? 제가 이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왜 alignment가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스윙 레슨을 하면서 이 alignment가 레슨에 안 들어가면 어찌됐든 지금 제가 이거를 말씀 안 드리면 여기에서 지금 배우는 스윙이 조금 무의미해지는 이유가 뭐냐? 지속적으로 회원님의 습관은 열리고 뒤로 넘어지죠. 자, 열리고 뒤로 넘어지는 거를 제가 닫고 끝까지 누르고 지나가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끝까지 누르고 지나가세요죠. 근데 회원님이 어디를 딱 보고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그 구간에서 만약에 이렇게 오른쪽을 봤다. 오른쪽을 보면 내가 선 거보다 타겟이 어디 있어요? 더 왼쪽에 있죠. 왼쪽에 있는 타겟에 내가 쳐야 된다. 그럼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에서 내가 이 라인으로 쳐야 되는 건 알고 있는데 내 습관이 자꾸 이렇게 우측을 보게 한다 라고 하면 조금이라도 운동신경이 있으신 분들은 다 스윙을 변형을 시켜서 쳐요. 자, 그럼 제 자연스러운 리액션 보세요. 자, 저기를 보고 있는데 누구한테 저쪽 뒤쪽으로 이쪽으로 던지라고 하면 제 몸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자로 놓고 매트에서 여기에서 천천히 쳐서 누르고 이렇게 피니쉬를 하세요 라고 하는 이 레슨이 결국에는 코스에 나가서 내가 이쪽을 보고 카메라 쪽으로 쳐야 되면 사실상 내가 한 레슨 그대로 공을 이렇게 치게 되면 오히려 삐뚤어 가기 때문에 이것을 살려야 되니까 거의 모든 임팩트 자세가 지금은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예요. 알 수 있는 것은 코스 나가면 alignment, alignment에 대한 아예 머릿속에 기준이 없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연습하셔야 되냐? 이렇게 채를 두 개를 놓고 여기에 가서 이렇게 서보는 거예요. 선 다음에, 그리고 매트 방향대로보다는 오히려 매트 방향이 아닌 타겟. 왜냐면 이 라인들이 없어져야 내가 진짜 연습을 하는 거예요. 내 눈을 연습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딱 서면 본인만의 피드백이 있을 거예요. 어? 나 이거 너무 왼쪽 본 것 같은데? 아니면 나 이거 너무 오른쪽 본 것 같은데? 그런데 현실은 뭐다? 뒤에서 확인하니까 이게 정답인 거예요. 그럼 누가 틀렸어요? 내가 틀린 거예요. 그럼 내가 빨리 틀린 것을 여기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면은 많은 일반 골퍼분들이 들어가면 딴 데 본 것 같다? 내가 틀린 거예요. 그럼 뭘 해야 되냐? 반복적으로 놓고, 아, 아무리 봐도 왼쪽 기둥 두 개 왼쪽 본 것 같아. 그렇지만 거기에서 이렇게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해보면 지금 저 차 앞에 있는 기둥 쪽으로 가죠. 그러면 여기에서 그거를 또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고 스윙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고 그냥 alignment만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해도 돼요. 그리고 그게 좀 편해졌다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가 놓고 이걸 한번 치워보세요. 내가 선 상태에서 이렇게 치웠다. 이제 더 이상해질 거예요. 내가 지금 아무리 회원님 느낌에는 왼쪽을 본 것 같더라도 또 한번 여기서 이렇게 스윙을 해보는 거죠. 이게 결국에는 저희 스윙을 아무리 여기에서 오른쪽 눌러라, 몸 눌러라, 옆으로 봐라 해도 이게 안 들어가 있으면은 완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숙제로 드리는 거, 지루해도 alignment 연습하셔라. 꼭. 예, 왜냐면 제가 보니까 코스 스윙 보면은 이게 생명이에요.